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탄생하셨다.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였는데 그들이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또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 요셉이 그렇게 하기로 생각을 굳혔을 때 꿈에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분께서 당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이 모든 일이 일어났다. 곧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하신 말씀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찬미 예수님, 서로 인사를 좀 나누세요. 어떤 분이 이제 연세가 좀 많으셔갖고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성경책을 읽는데 다른 데는 안 보고 족보가 나오는 데만 계속 보는 거예요. 우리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몇 군데에 족보가 나온 데가 몇 군데가 있거든요. 족보 나오는 데만 계속 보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성경책 족보 나오는데 재밌어요? 재미없어요? 재미없어요. 그렇죠? 저도 원래 오늘 복음에 족보가 앞에 나오는데 이렇게 재미가 없어갖고 빼고 짧은 복음으로 읽었어요. 제 마음대로 뺀 게 아니라 다 포함해서 읽을 수도 있고 빼고 읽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빼고 읽는 거를 읽었어요. 근데 그분은 족보만 계속 보시니까 옆에서 다른 분들이 아이고, 재미없고 길기만 한 족보를 왜 자꾸 보냐고, 딴 데 가서 재밌으니까 딴 거 보라고 왜 그만 봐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아니 나는 살 날이 별로 안 남아갖고 이제 조금 있으면 저기 천국에 가야 되는데 거기 갔을 때 아는 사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뭐 현명하신 걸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오늘도 이제 앞에 족보 얘기가 쭉 나오고 뒷부분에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탄생하실 때쯤에 요셉 성인과 관계된 얘기가 뒤에 조금 나와요. 우리가 족보에 대해서 이렇게 볼 때 좀 이렇게 지루하다, 이거 왜 있는 거냐, 어떤 거는 다 외국 사람 이름이니까 발음하기도 안 좋다, 막 그럴 경우가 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왜 이렇게 성경에다가 족보를 쭉 써놨느냐? 구약에도 족보가 나오는 부분들이 쭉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이 사람들이 이렇게 우리가 조상 대대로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통해서 나까지 온 이 모든 순간들이 하느님께서 돌봐주시고 이끌어 주신 거라는 것을 고백하기 위해서 족보를 기록을 해놓은 거예요. 우리 조상들 때부터 옛날에 누가 있었는데 하느님께서 이분을 이렇게 돌보셨어. 그 다음에는 또 이렇게 돌보셨어. 그 다음에는 또 이렇게 이끌어 주셨어. 하는 걸 쭉 기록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단순히 이게 좀 도대체 이 사람들 도대체 왜 나오는 거냐 이게 아니라 하느님께서 이렇게 우리가 가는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이끌어 주셨습니다라는 것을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재밌는 게 뭐가 있냐면은 그렇게 이끌어 주신 내용에 보면은 항상 멋지고 훌륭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하느님께 죄 짓고 배반하고 하느님께 벌받은 사람들이 다 있어요. 뭐 벌받은 사람뿐만 아니라 그냥 못되게 군 사람도 있어요. 하느님께서 구약에 보면은 아우 쟤 때문에 속이 터지셨다 뭐 이런 얘기들 사람들도 그냥 쭉 족보에 다 들어있어요. 뿐만 아니라 오늘 마태복음에 보면은 보통은 아버지하고 아들 이름만 누가 누굴 낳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가끔 누가 누구에게서 누굴 낳았다, 그러니까 어머니 이름이 나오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보면은 이제 타마르, 라합, 룻, 밧세바 이렇게 요 네 명만 이름이 나와요. 어머니들이. 근데 이 네 사람이 다 좋은 사람들 아니에요. 타마르는 뭐 좀 그렇다고 치는데 나머지 세 사람은 좀 뭐가 조금 조금씩 문제가 있어. 이방인인 경우도 있었고, 밧세바 같은 경우에는 다윗이 솔로몬을 낳기 위해서 밧세바를 얻을 때 이렇게 잘못을 저지르죠. 죄를 짓고 막 이런 내용도 포함돼요. 근데 그런 사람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네 명의 그 여인들은 무언가 좀 이벤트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그냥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하면 좋은 건 뭐냐면은, 이게 이 족보를 기록한 사람에게서는 우리가 우리 조상들로부터 이런 시간, 이런 시간을 거쳐서 오늘까지 왔습니다. 오늘 나까지 왔습니다. 이런 내용이 의미가 있겠지만, 또 하나는 어떤 게 있냐면 우리 개인에게 있어서는 내가 오늘날 하느님 앞에 이렇게 서 있을 때까지 제 삶에 이런 순간들 저런 순간들이 이어져서 오늘날 저로 이어져 왔습니다. 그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그 안에는 단순히라기보다는 정말로 멋지고 아름다운 순간들도 있었지만, 내가 정말로 뭔가 이루어낸 순간들, 내가 무언가 누군가를 도왔던 순간들, 다른 사람들과 함께 기뻐했던 순간들 막 이런 것도 있지만, 또 동시에 정말로 힘겹고 어려웠던 순간들 뿐만 아니라 내가 정말로 부족하고 못났던 순간들, 그런 순간 다 있는 거예요. 하느님을 잊어버리던 순간들, 하느님을 떠났던 순간들, 정말 하느님 앞에 부끄러운 순간들. 저도 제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 정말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쁜 순간들 막 있지만, 오늘날에 제가 있기까지, 오늘날 내가 살아가기까지 정말로 많은 걸 배우고 정말 도움이 됐던 순간들은 보통 언제예요? 잘못하고 실수했던 순간들이, 뭐가 문제가 있던 순간들. 우리 보통 뭐래요? 흑역사라 그러죠. 과거에 내가 정말 왜 그랬을까? 막 부끄러운 순간 있잖아요. 지금 다시 떠올려도 정말 이불 뒤집어 쓰고 막 이불 걷어찰 만한 그런 순간 있잖아요. 그런 순간들이 우리를 만들어줘요. 우리가 성공했던 순간들, 이루어낸 순간들은 오늘 새롭게 나아가는 용기를 주거든요. 아, 그래, 우리가 해냈었어. 우리가 이뤄냈어. 자, 오늘도 용감하게 해보자. 이렇게 용기를 주는데, 한편으로는 정말로 내 삶을 성장시킨 순간들은 보통 부끄러운 순간들이에요. 속상한 순간들, 어려웠던 순간들, 그럴 때들이에요. 그래서 원래 성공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고 실패는 사람을 성장시켜요. 그리고 실패를 경험해보지 않고 살아온 사람은 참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든 순간들을 통해서 아, 내가 지금 하느님 앞에 있습니다 라는 걸 우리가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경험들은 지금 내 순간이 굉장히 힘겹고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지금이 그 어려운 순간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어려움에 정말로 휘말려 들어갔을 때는 정신이 없고 난리가 났는데, 그럴 때, 근데 사실 그런 어려운 순간에는 뭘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게 조금 지나야지 생각이 나지. 정말 힘겹고 어려운 순간에는 정말로 하루하루 숨 쉬는 게 바빠요.
그래서 그럴 때에는 그냥 딴 거 하지 마시고 오늘 하루를 잘 버텼다 그러세요. 내일 생각하면 힘들어. 내일 생각하면 숨이 꽉 막히거든요. 그런 날은 그냥 오늘만 생각해야 돼요. 그런 날은 이걸 떠올리세요. 내가 내일 일을 걱정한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내가 내일 일을 걱정하면 오늘이 더 무거워질 뿐이지 일이 해결되지가 않아요. 그럴 때에는 그냥 하루를 살아야 돼요. 그래갖고 사실 그럴 때에는 짧게 계획을 세우라 그래요. 자, 오늘은 예를 들어서 지금이면은 이따가 점심 때 뭐 먹을까 이것만 신경 쓰래요. 그거 이제 우리 가만히 냅둬도 아, 이거 이렇게 될 텐데 저렇게 될 텐데, 아, 이거 어떻게 하나 저렇게 하나 막 이래갖고 정말 생각하는 것만으로 숨이 꽉 막힐 때가 있거든요. 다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제일 먼저 내가 그거 내일 고민해갖고 지금 할 수 있는 게 있는가? 그거 따진 다음에 없거나 아니면은 일단 할 수 있는 건 했어. 그러면은 정말로 이따 점심 때 뭐 먹을 건가? 요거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이제 그럴 때는 그거밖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그날 저녁이 되면은 야, 오늘 하루도 잘 버텼어. 아, 예수님 오늘 하루도 잘 버텼습니다. 저를 칭찬해 주십시오 하면서 스스로 잘했다 그러세요. 이제 그게 넘어가고 나서 조금 이제 안정이 될 때가 있거든요. 그때 돌아볼 수밖에 없어요. 그때 돌아보면서 와, 내가 이렇게 살았네. 내가 이렇게 해냈네. 자, 그리고 과거에도 내가 이렇게 살았던 순간들이 있었지. 그때 하느님께 나와 함께 계셨고 나를 이끌어 주셨지 하는 걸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요셉 성인께 하느님께서 태어날 아이의 이름을 알려주시죠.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근데 예수라고는 아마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한테 예수님이라고 안 했을 거예요. 이 이름은 요수아 혹은 요수아라는 그 이름을 그리스 말로 이렇게 써놓은 게 예소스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라고 이렇게 기억하는데 사실은 요수아라는 거예요. 요수아. 요수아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구약 성경에 몇 번 나오죠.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하느님께서 구원하셨다라는 뜻이에요. 하느님께서 구원하신다 이런 뜻인데, 그래서 요 얘기를 여기 요 마태복음에 있는 얘기를 우리식으로 바꾸면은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아이가 태어날 텐데 그 아이의 이름을 구원이라고 하여라. 그분께서, 하느님께서 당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이 얘기예요. 이름이 왜 구원이에요? 하느님께서 이 아이를 통해서 당신 백성을 구원하실 것이기 때문에 이름을 구원이라고 해. 이런 거예요.
그 이름이 여호수아, 구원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내 삶의 그런 고비들 안에서 다시 하느님을 바라보게 될 때, 아, 하느님께서 이처럼 나의 삶을 구원하셨구나 하는 걸 다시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구약성경의 말씀이 이루어지죠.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여라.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예, 우리가 하느님을 통해서 하느님의 구원을 만났습니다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봤더니 이번에 어떻게 됐어요? 하느님께서 진정으로 우리 곁에 오셨단 말이에요. 우리 곁에 사람이 되셔 오셔갖고 우리와 함께 사셨어요. 그래서 그 임마누엘이라는 그 말씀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의 여러 가지 아픔의 순간, 어려움의 순간을 넘어서서 우리가 예수를 만나요. 그리고 족보를 볼 때, 또 우리의 삶을 볼 때, 아, 우리 삶에 항상 빛나는 순간들이 아니라 어려움의 순간들, 부끄러웠던 순간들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구나. 또 어떨 때에는 단순히 어렵고 부끄러운 것뿐만 아니라 되게 잘하려고 그랬는데 안 된 것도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그럴 때 너무 속상하기도 한데, 또 내가 누굴 미워했어, 화를 냈어, 혹은 누군가를 싸웠어, 또 사랑하지 못했어, 그런 거 있을 때요, 하나님 앞에 나오세요. 나오셔갖고, 우리는 사실 그런 게 있으면은 하나님을 피하고 싶거든요. 아우, 내가 이렇게 부끄러운데, 내가 이렇게 잘못했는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나 하면서 피하고 싶단 말이에요. 근데 그럴 때 하나님 앞에 나오세요. 오셔갖고, 주님, 제가 노력했던 순간들, 애썼던 순간들, 당신과 함께 멋진 것들을 이루어냈던 그 순간들을 당신께 봉헌합니다. 또한 저희 모든 것을 사랑하시고 저희 모든 것을 아끼시는 당신이시니 저희 부끄러운 순간들, 저희 실패들, 제가 미워하고 제가 다투고 했던, 그리고 욕심부렸던 이 마음도 당신께 봉헌합니다. 저의 그 노력들과 그 열매들도 받아주시고 저의 부족함과 저의 실패들도 당신께서 받아주십시오. 이렇게 청하세요. 그 모든 것을 받아주시고 그 모든 것을 구원으로 이끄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사실 오늘 김대건 신부님 축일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는 성모신심 미사를 봉헌하고 있지만 김대건 신부님 같이 기억하시면서, 김대건 신부님 우리나라에 들어오셔갖고 활동하신 것은 1년이 채 안 돼요. 그 고생을 하시고 나서 기껏 한국에 오셨는데 1년도 활동을 못 하셨어. 잡혀가셔갖고 감옥에 계시다가 한국에 들어오신 지 1년 좀 넘어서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감옥에 있던 시간을 빼면은 활동하신 거는 정말로 1년이 채 안 돼요.
그럼 여러분, 너무 억울하지 않아요? 내가 다른 건 다 괜찮아. 다른 건 고생 안 고생 다 괜찮아. 근데 내가 1년도 활동을 못했어. 이거 너무 억울할 거야. 그런데 하느님께서는 그런 우리가 볼 때는 이거 말도 안 되는 실패처럼 보이고, 아, 이거 너무 억울하고 안타까운 그 일로 보이는 그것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부족함들, 정말 우리가 볼 때는, 정말 사람이 볼 때는 이거 답이 없는데 라고 하는 것들도 있어요. 내 삶에서도. 그런 순간들까지도 하느님께서는 당신께 오는 시간으로, 당신께 오는 순간으로 받아주셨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 우리의 부족함까지도 하느님께 봉헌하는, 그리고 하느님께서 받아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성모님과 함께 우리의 삶의 이 한순간 한순간이 하느님 안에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도움으로 제가 그것을 더 많이 기억하고 느끼도록 전구해 주십시오 라고 청하면서 이 미사를 봉헌합시다.